오늘은 전도하는 목사님과 함께 전도여행으로 예산에 갔다 왔습니다. 예산은 저희 고향인데 특별히 오늘은 예당 저수지, 예당 출렁다리에 갔다 왔는데 3년 전에 이렇게 아름답게 시설을 했네요. 예당 저수지 하게 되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전국에서 두 번째로 큰 저수지입니다. 그래서 예산군인데요. 예산군에서 이제 고덕면, 또 덕산면, 봉산면, 합덕, 근교에 신례원, 신암, 근교에 많은 농사하시는 분들이 도움받고 있는 그런 저수지입니다. 근데 오늘 제가 과거에 26살 때까지 과수원, 아버님 과수원 도우면서 과수를 해봤는데 예산의 사과가 정말 맛있습니다. 근데 오늘 황토사과를 맛보았는데 정말 잘 사왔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사진을 찍어왔습니다.
예산 황토사과인데요.
예.
정말 맛있어요.
맛있어요?
꿀사과고.
예.
예.
직접 농사 지신 거예요?
예, 직접 농사 지었어요.
그리고 택배로도 붙여주시나요?
예. 예, 예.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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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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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내게 주노라. 기쁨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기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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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을 내게 주노라. 소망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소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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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망을 내게 주노라.